더 대박인 게 뭐냐면은 최근에 사계절 상품 하나가 광고 없이 하루에 200개 전후 팔리기 시작을 했어요. 이 사람은 사계절 상품이에요. 사계절 상품. 사계절 상품 하나가 광고 일도 없이, 광고 캠페인 자체도 없이 하루에 200개를 팔기 시작을 했다. 네, 반갑습니다. 주프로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네. 여러분들 쿠팡 셀링으로 실제로 돈 벌고 있나요? 사실 저도 수강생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역마진 나거나 마이너스 마진 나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마이너스 마진인지도 모르고 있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사실 이제는 옛날 방식으로 해가지고는 돈 벌기가 되게 힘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돈 버는 트렌드가 바뀌었어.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광고만 돌려도 광고 수익률이 500%, 600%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역마진이라는 것 자체가 없었어. 근데 지금은 역마진이 대세야, 대세. 마이너스 마진이 대세야. 광고 단가가 올라가고 쿠팡에 광고 영업팀이 생겨가지고 광고팀 직원들이 셀러들한테 전화 돌려가지고 광고 키라고, 광고 돌리라고, 광고 금액 올리라고 꼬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셀러들끼리 광고 경쟁을 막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돈은 쿠팡이 다 벌어가. 사실 쿠팡 광고팀 전화 받고 날아간 사례가 진짜 많다. 제가 하나 말씀드리는데 100% 역마진 안 나는 방법이 있어요. 무조건 플러스 마진, 무조건 100% 플러스 마진 나는 방법이 있다. 그 방법은 광고 자체를 안 돌리면 돼요. 광고 자체를 안 돌리면은 기본 마진율이 25%에서 35%까지 나와버려. 사실 이게 진짜 미친 수익률인데 광고를 안 돌려버리면 하나 팔든 두 개 팔든 10개 팔든 무조건 플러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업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굉장히 마음이 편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진짜 광고 안 돌리고 팔 수 있어? 그게 가능해? 얼마나 가능해? 라고 물어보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실존 가능한 상품의 세팅, 론칭 방식이다. 이미 1기 수강생들 사이에서도 성과가 많이 나오고 있고 2기 수강생들도 성과가 나오고 있어요. 하루 20개 팔리는 수강생, 하루 50개씩 팔리는 수강생, 지금 다 팔려가지고 품절 나버리는 수강생. 조금 전에 통화하신 분은 하루 100개에서 200개 사이를 광고 없이 팔고 있어. 그것도 사계절 상품에서.
사실 이 런칭 방식은 성공 확률이 40%란 말이에요. 이게 높냐 낮냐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겠지만은 저는 사실 매우 유의미한 데이터라고 생각을 해요. 아주 매우 유의미한. 그러니까 올 상반기에 컨설팅 하게 되면서 50개 상품이 런칭을 했는데 그 중에 40%의 상품이 성공을 했다. 성공의 기준은 하루 10개 이상 광고 없이 판매. 여러분들이 쉽게 하는 도매꾹 소싱으로 될 때까지 런칭하는 방식의 성공 확률은 제가 추측컨대 한 1, 2% 나올 거예요. 그거에 비해서 20, 30배 높은 성공 확률의 런칭 방식이다. 이렇게 접근해서 쿠팡 셀러가 돼야지만이 진짜 돈 벌어가는 거고, 그렇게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퇴사를 하든 부업을 하든 본업을 하든 뭐든 할 수 있는 거다. 오늘도 제가 실제 광고 없이 팔고 있는 계정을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바꿔볼게요. 이 계정을 본다고 한들 쉽게 생각이 안 바뀔 수도 있어. 충분히 이해해. 나도 한 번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바꿀 생각이 없어요. 긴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제가 바꿔드릴 거니까 같이 한번 그 계정을 들어가서 느껴봅시다. 실제 광고비 거의 없이 셀링을 하루에 몇백만 원씩 하고 있는 계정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 계정을 보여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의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안 바뀔 거예요. 차근차근 한번 바꿔봅시다. 비번이 틀렸다고 나오네. 다시 한번. 계정 들어왔어요. 지금 어제 매출이 300만원 찍었어요. 판매량은 270개 팔렸고, 290개 340만원, 270개 330만원. 이때 런칭 하나 해가지고 지금 판매량이 하루에 한 300개 정도 나왔는데, 최근에 추가 런칭하면서 이렇게 뜬 거예요. 이 사람이 광고 얼마 쓴가 봐봅시다. 사실 광고를 거의 안 돌리고 있단 말이에요. 광고를 거의 안 돌리고 있는데 이제 광고를 아예 껐어. 근데 광고 끄기 전에 썼던 광고비가 하루에 13,000원, 13,000원, 14,000원, 10,000원, 13,000원. 하루에 13,000원 전후 광고를 쓰면서 지금 매출 최근에는 300만원 넘게 내고 있어요. 더 대박인 게 뭐냐면은 최근에 사계절 상품 하나가 광고 없이 하루에 200개 전후 팔리기 시작을 했어요. 이 사람은 사계절 상품이에요. 사계절 상품. 사계절 상품 하나가 광고 1도 없이, 광고 캠페인 자체도 없이 하루에 200개를 팔기 시작을 했다. 사실 이 런칭 방식은 시즌 상품보다 사계절 상품에서 오히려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다. 지금 사실 오늘 들은 것만 해도 사계절 상품에서 하루 200개 이상 팔고 있는 수강생이 2명이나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지금 1기, 2기가 끝났는데.
이제 더 이상 쿠팡 좋은 짓거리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순이익 챙겨가면서 진짜 부업다운 부업 또는 진짜 마음 편한 퇴사라면 퇴사를 할 수 있게끔 돈 벌어가는 셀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려면은 광고 없이 팔아야지만이 그 길이 마음 편하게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